설날, 설날, 설날. 황금 연휴 된다. <laughs> 이야, 이거 이십칠일 날 임시공휴일인데요. 이십칠일 날 임시공휴일인데 삼십일일은 공휴일 안 해주나? 아, 요것도 사이에 낀 건데. 그러면은, 야, 요게 이십육일? <laughs> 이십육일, 이십오일? 어, 이십사일서부터 쉬기 시작을 하면은, 어머, 삼십일일? 삼십일일 쉬면은, 어, 이월 일일, 이월 일일, 이월 이일, 이월 삼일까지? 어머, 이거 며칠이냐, 진짜 이거. 어. 황금 연휴인데? 황금 연휴인데? 어. 내수 진작이야. 그리고 관광 활성화 도모하겠다. 이 부분이 더 중요한 거죠. 제가 이 노는 거 이게 중요해요. 주식하는 사람들은요, 노는 날 없이 계속 주식시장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주식시장 계속 열리는 게 좋잖아요. <laughs> 맨날 매매를 하고, 그렇죠? 어, 수익 날 때는 진짜 하루하루가 기다려지는 그런 상황인데. 예, 그렇죠. 어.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아, 내수 진작. 야, 오죽했으면 그렇게 하자. <laughs> 계속 쉬어야 되는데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그런 부분이, 아, 저는 내수 진작. 예, 그래서 경기가 좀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경기에 대한 부분에 활성화돼야 되는데 어떤 부분이 제일 중요할 거예요? 춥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파, 한파. 추워요, 한파. 미국 한파에 국제유가 삼 개월 만에 최고치, 휘발유, 경유 더 오를 것 하다 이거지. 이월달 인도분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오, 영 점 구사 퍼센트 올라서 칠십사 달러가 넘었습니다. 작년 시월 이후에 최고고요. 브렌트유도 올라오고 있고, 강달러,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 강달러. 강달러의 유가 상승 겹쳐서 국내 기름값에 영향 줬다. 아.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죠. 국내 기름값, 국내. 국제유가 올라오는 건 좋다. 예, 국내. 국내 기름값. 아, 이거 어떡하죠? 저도 지금, 어, 하루에 뛰는 <laughs> 키로수. 왜냐하면 방송국까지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꽤, 어, 그 기름이 많이 듭니다. 아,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근데요, 최근에 원달러 환율이 상승했어요. 가파르게 상승한 부분이 있죠. 그죠? 어. 그래서, 어, 가파르게 올랐는데 국내 기름값, 국제 유가도 상승. 유가도 상승하고 환율도 올라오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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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가. 물가는 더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고 서민의 이 주머니는 점점 더 아쉬워지는 거죠. 가벼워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논다고 해가지고 임시공휴일이라고 해가지고 좋은 건 아니라는 거지. 그렇죠? 내수 진작과 관광 활성화, 이거 좋은 그런 상황인데요. 어, 이거부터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실제 어, 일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을까? 경기 진작을 한다면 우리나라는 금리 인하해야 돼. 미국은? 어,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의사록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연준 인사들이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매파적 금리 인하. 음. 매파적 금리 인하라 어, 올해 네 번 정도 금리 인하할 거를 두 번으로 고쳤죠? 이제는 두 번도 많다, 한 번으로 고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 그럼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지금 금통위 금리 결정할 건데. 아, 죽겠는데. 근데 금리 인하해도요, 혜택이 없으면 어떡하지? 응? 그게 문제인 거야. 어. 그게 이제 경기에 대한 부분으로 보이는 거지. 경기에 대한 하방, 하방 위험이 커졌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케이디아이에서 이 년 만에 경고를 했는데, 했는데, 지금 뭐라고 얘기했냐면, 박근혜 탄핵도보다도 가계 기업 심리가 더 위축됐다, 이거예요. 더 위축됐다. 더. 힘들다, 이거지. 지금 우리 경기가 그렇게 안 좋아요. 경기가 안 좋아서 지금 이렇게 어, 내수 진작, 이거 얘기를 한 거야. 이제 알겠죠? 이게 다 연결이 되는 그런 고리의 카테고리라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경기에 대한 부분에 활성화에 대한 진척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는 투자에 더 밀접하게 봐야 되고 더 세밀하게 조사를 해서 유망한 종목을 선택을 해야 돼요. 유망하지 않으면은 어, 오히려 현재 이런 경기 하방 압력에 어려워져요. 좀비 기업들 많아요. 돈 벌어서 이자도 못 갚는 기업들이 많은데 그게 사천여 개나 돼요. 그 사천여 개에 하나 또 부도나기 시작하면 연쇄 부도가 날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계시는 구독자님들 그리고 와우넷 시청자님들이 갖고 있는 종목에 부도라는 자, 계좌에 부도 주식이 박혀 있을 수도 있다고. 그러면 되게 힘들어지는 거예요. 가뜩이나 힘든데 부도 맞으면 안 돼요. 절대 진짜 주식시장에서는 부도 났다라고 한다면 휴지 조각이니까. 그렇죠? 제일 무서운 게 부도예요. 그러면 어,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돼요? 재무구조를 봐야 되고 기업의 내재 가치를 꼭 봐야 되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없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죠. 오죽했으면 지금 경기 하방 압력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하겠냐.
이제 알겠죠? 정말 신경 써서 이 부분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더더욱 유리한 종목들, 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약간 리스크적인 부분이 있어도 성장 섹터를 더 좋아해요. 성장 섹터는 거기에 접목되는 부분이 훨씬 더 크거든. 물론 성장 섹터가 자금이 필요한 것도 있지만 성장한다라는 그 확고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자금을 대줄 은행도 많다 이거죠. 뭐 엔젤 투자 자금도 많다 이거죠. 그거를 통해서 발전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성장주에 훨씬 더 접목을 시켜야 돼요. 그 성장주, 올해의 성장 섹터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뭐예요? 이 로봇 섹터잖아. 이 로봇. 그쵸? 그러니까 이 삼성도 지금 승부수를 걸고 있는 거잖아. 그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아셨죠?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